주의! 이 영상은 사운드 아카이브에 관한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고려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드디어 서울 첫 공연이 끝났습니다. 다들 사운드 아카이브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저는 너무나도 재밌게 즐겼습니다. 우선 롯데 콘서트홀에 관해 얘기를 먼저 하자면 팔 층에 있었는데요. 근데 이게 영화관도 팔 층인 곳이 있어서 잘못 올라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제가 그랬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도착하고 보니 어마어마한 인파가 있었습니다. 역시 블루아카이브 선생님은 이 인기에 감격했습니다. 그리고 거기 가보시면 포토존이 꾸며져 있을 텐데 포토존도 줄이 굉장히 깁니다. 위층 계단까지 이어져 있더라고요. 오, 엄청났습니다 진짜. 그럼 이제 티켓 수령 줄은 어떻다? 엄청나게 길다. 티켓 수령할 땐 실물 신분증 꼭 챙겨가세요. 안 그러면은 못 받아요. 아시겠죠? 학생증 같은 건 안 됩니다. 여권이나 아니면은 청소년증, 아니면은 성인분들은 이제 신분증 챙겨가시면 되고, 근데 이제 거기서 티켓 수령만 하느냐? 그건 또 아니죠. 거기서 웰컴 키트도 같이 주니까 다른 데 찾을 필요 없어요. 그냥 거기서 웰컴 키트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웰컴 키트은 어떤 것을 주냐? 이거 그대로 줍니다. 이렇게 줘요. 정말 뭐 더 주거나 하는 거 없고 이렇게 주는데 어, 퀄리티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티켓이 지역이 적혀 있거든요. 딱 서울, 딱 서울 적혀 있는 거 보니까 그, 그 알 수 없는 그 기분이 어, 넘쳐나더라고요. 뭐 그렇게 해서 시간이 되면 우리 아로나짱의 안내 방송이 나옵니다. 몇 개 놓쳤지만 제가 녹음한 게 있으니 한번 들어볼까요?
어, 어, 선생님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잠시 후 객석 입장이 마감될 예정이에요. 공연이 시작된 후에는 입장이 어려우니 로비에 계신 선생님께서는 지금 바로 입장해주세요. 객석에 계신 선생님께서는 비상 상황을 대비해 앉아 계신 좌석에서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고 비상시에는 안내원의 유도에 따라 침착하고 질서 있게 대피해주세요. 꺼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며 본 공연의 모든 촬영과 녹음은 불가한 점 참고해주세요. 공연의 연주가 완전히 마무리될 때까지 차분히 기다려주시고 곡이 모두 끝나고 지휘자분이 인사드릴 때 큰 박수를 부탁드릴게요. 즐거운 공연 관람 되시길 바랄게요, 선생님. 아, 아! 선생님께 안내 말씀 드립니다. 잠시 후 공연이 시작될 예정이에요. 공연이 시작된 후에는 입장이 어려우니 로비에 계신 선생님께서는 지금 바로 입장해주세요. 안내 말씀 드려요. 이제 곧 공연이 시작될 예정이에요. 휴대전화의 전원이 꺼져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며 본 공연의 모든 촬영과 녹음은 불가한 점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즐거운 공연 관람 되시길 바랄게요, 선생님.
자, 어떻습니까? 아로나의 안내방송이라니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렇게 입장하고 나면 보이는 큰 스크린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 학생들과 보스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몇몇 곡들은 일러스트를 합쳐놓은 직접 제작한 영상이 재생되어 아, 너무 잘 만들었어요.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을 정도라니까요. 그리고 추가로 얘기하자면 그 일러스트들은 뭐 당연하다면 당연하지만 이제 한국 서버 한국어로 되어 있는 일러스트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아비도스 대책위원회 아니면은 지하철 전광판 같은 거. 그래서 이제 관람하면서 느꼈던 점도 말해봅시다. 역시 남자 선생님들이 많았어요. 코스프레 하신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근데 조금 더우니까 얇은 옷을 입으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너무 얇게 입으시면은 밤에 추울 수도 있으니까 어, 바람막이 같은 거 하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들 박수를 엄청 열심히 치시더라고요. 저 포함해서. 하하하. 근데 이제 냄새에 조금 민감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죠? 제가 코가 민감한 편인데 사실 냄새가 안 났다면 거짓말이고 조금 나긴 했어요. 근데 그 정도 규모의 사람이 모여서 이 정도로 안 나는 건 사실 불가능하기도 하고 그렇게 막 불쾌할 정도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안 민감하신 분들은 거의 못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연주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너무 좋았어요. 아, 관람하면서 시작과 끝 파트, 그리고 각 파트의 마지막 곡에서 총 네 번의 전율을 느꼈습니다. 와, 진짜 온몸에 소름이 쫙! 어... 노래를 들으면서 일러스트들도 이제 스크린으로 보다 보니까 귀도 즐거운데 귀뿐만 아니라 눈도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기계로만 듣던 노래를 직접 악기로 듣는 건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진짜 블루 아카이브에는 감동이 있다니까요. 감동이 있다고요. 아무튼 지휘자분이 옷도 바꿔 입으시는데 퀄리티도 좋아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그리고 중간에 다른 연주자분이 추가로 들어오시기도 했습니다. 모든 곡에 포함되어 있는 악기를 연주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남아있고, 특정 곡에만 들어가는 악기를 연주하시는 분들은 이제 중간중간에 따로 들어오시는 느낌으로 진행됐어요. 가수분들, 그 각 파트의 마지막을 담당해 주시는 가수분들도 노래 실시간으로 부르시는데 너무 잘 불러주셨습니다. 아, 진짜 귀가 호강을 했습니다, 오늘 아주. 그리고 연주자분들도 너무 잘 연주해 주셨어요. 와, 제가 오케스트라를 자주 듣는 게 아닌데도 이게 일반인이 들었는데도 너무 좋잖아요? 그러면은 노래 들으시는 분들은 더더욱 좋다고 느끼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모르는 것도 이제 들으시는 분들은 알 수 있으니까. 그럼 대망의 하이라이트, 바로 지역별 곡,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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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닝 러브였습니다. 버닝 러브, 그게 뭐냐? 와카모의 테마곡입니다. 아, 진짜 제가 와카모가 제 차인데 와카모 테마곡 나오는 거 보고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한순간에 분위기를 바꾸면서 그냥 아예 압도를 당해버렸어요. 그렇게 찐막곡이 끝나고 나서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한번 봐보실까요? 자, 잘 보셨나요? 역시 열기가 식지를 않아요. 저도 한동안 후유증에 시달리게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나오면 사람이 엄청 많아서 차라리 조금 나중에 나오든가 아님 빠르게 나오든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엄청 빡세고 그러진 않아서 콘서트홀만 나오면 널널해집니다. 근데 제가 나오는 길에 거기서 유튜버 분을 뵙고 말았습니다. 어, 진짜 다리 후들후들 거려가지고 말 걸기도 힘들었어요. 진짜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델로략국님, 으어. 사진도 엄청 친절하게 찍어주시고 했는데 보여드릴 수는 없죠. 보여드리면 안 되고, 그리고 멋있으셨습니다. 존경합니다. 아, 델로약국님 존경합니다. 이렇게 공연 얘기는 끝났고, 그럼 여기서부턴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블루아카이브 커뮤니티에서 이벤트 중입니다. 얼른 가서 후다닥 참여하십시오. 전 이미 참여했습니다. 이십육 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두 번째로 할레 스토어에 굿즈들이 나왔습니다. 까먹지 말고 구매하세요. 그럼 이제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번 사운드 아카이브 연주자분들 및 관계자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감히 어느 정도의 노력과 정성이 들어갔는지는 헤아릴 수조차 없겠지만 정말 멋있고 좋은 추억이 될 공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